내각에서 작성한 올해 인민경제계획이 그 전보다 별로 달라진 것이 없다. 올해 경제사업계획에 당대회의 사상과 방침이 정확히 반영되지 않았으며 혁신적인 안목과 똑똑한 책략이 보이지 않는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삼 일간 진행된 북한의 당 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이 차 전원회의에서는 임명된 지 한 달 된 경제부장이 해임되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관료주의와의 전면전은 오래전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작년 여름 일주일 사이 연이은 두 번의 태풍으로 북한 역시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당시 태풍의 위력은 드라마를 끊고 생중계로 재난보도를 할 정도로 심각했는데요. 당 간부들은 주민들을 재빨리 위험 건물에서 대피시켰어야 했음에도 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았고 결국 원산시 주민 수십 명이 다치고 말았습니다. 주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했어야 할 간부들의 안이한 사업 태도가 만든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원산시 간부들을 공개적으로 질타하고 엄하게 처벌하겠다 밝혔습니다. 평양 종합병원 건설 당시 당 간부들이 평양시 주민들에게 병원 건설 지원 비용을 내라고 강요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인민을 위해서 종합병원 건설을 구상했는데 오히려 인민들에게 부담을 들씌우고 있다라며 건설 책임자들을 전부 교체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전 세계를 휩쓴 코로나 바이러스를 방지하기 위해 북한은 국경을 폐쇄하며 최고 수준의 방역 조치를 이어갔지만 작년 삼월 강원도 천내군에서는 인민위원장이 방역 조치에 불응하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술을 마신 일이 있었는데요. 자칫하면 천내군의 주민들을 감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었던 위험천만한 행동. 얼마 지나지 않아 해당 간부는 출당 조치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관료주의와의 전면전은 올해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첨예하게 제기되는 경제 문제를 풀기 전에 간부 혁명을 일으켜야 할 때. 앞서 말한 이 차 전원회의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경제 분야별로 간부들을 비판했습니다. 어떤 부문의 계획은 현실 가능성도 없이 주관적으로 높여놓고 어떤 부문들에서는 반드시 해야 할 것들도 계획을 낮추는 폐단들이 나타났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농업 분야에서 현장 고려 없이 주관적으로 높이 세운 목표를 보며 관료주의와 허풍이 가득한 목표라 질타했고, 전력 분야에서는 전기가 보장되지 않아 생산이 중지되고 있는 공장들이 많은데도 전력 생산 계획을 낮게 세운 무책임성을 비판했습니다. 최근 열린 이 차 정치국 회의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비상방역이 장기화되었음에도 북한 주민들을 위한 방역결정 집행을 지키지 않은 당 간부를 해임하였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간부들 속에 남아있는 무능과 무책임이 문제 중의 문제라며 이러한 요소들과의 투쟁을 드세게 벌여야 한다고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 비판만 계속된 것은 아닙니다. 당 간부들의 혁신을 위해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간부들을 위한 강습회와 대회들을 꾸준히 개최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제사 차 세포비서 대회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우리 당을 세도와 관료주의를 부리는 당이 아닌 인민 대중에게 충실한 어머니 당으로 강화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라고 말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제육 차 세포비서 대회에서는 책임성, 군중성, 인간성, 진실성, 청렴결백성 등 열두 가지 품성을 갖춰 헌신할 때 우리 세포비서로 친근하게 불리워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북한 역사상 처음으로 시군당 책임비서 강습회를 개최하기도 했는데요. 이곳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사업과 생활에서는 청렴 결백성을 견지하고 세도와 관료주의, 부정부패 행위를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한다며 가족과 친척들도 절대로 사리사욕을 추구하지 못하게 경계할 것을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당 간부들을 향해 이어지는 비판과 당부는 사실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하늘 같고 바다 같은 우리 인민의 너무도 크나큰 믿음을 받아 안기만 하면서 언제나 제대로 한번 보답이 따르지 못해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언제나 늘 마음뿐이었고 능력이 따라서지 못하는 안타까움과 자책 속에 지난 한 해를 보냈는데 올해는 더욱 분발하고 전심전력하여 인민을 위해 더 많은 일을 찾아 할 결심을 가다듬게 됩니다.
주민들에게 가닿을 나라의 더 많은 혜택이 자신의 무능으로 덜어지는 것 같아 반성을 거듭하는 김정은 국무위원장. 간부들 역시 손짓 한 번과 발걸음 하나가 모두 주민들의 생활과 직결되기에 간부들의 세도와 관료, 무책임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며 그렇기에 간부들에게 주민들을 위한 무한한 심부름꾼이 되길 수십 차례 강조해온 김정은 국무위원장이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이러한 바람에 맞게 강습회와 여러 회의에 참가한 당 간부들은 자책과 결심을 이어갔습니다. 구태의연하고 진부한 모든 것과 결별하고 비상이 각성 분발해 새 출발을 하겠다. 주먹 구구식으로 되는 대로 사업하던 그릇된 일본세와 완전히 결별하겠다. 설비가 고장나도 위에서 대책을 세워주겠거니 하고 생각할 때가 없지 않았다. 새로운 결심을 다진 이상 일본세부터 혁신하겠다. 진심으로 나라와 인민을 걱정하지 않고 자리 지킴이나 하는 간부들을 당에서는 감싸줄 권리가 절대 없다. 인덕정치와 포용정책은 결코 간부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근로인민 대중에게 해당되는 정책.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관료주의와의 전면전을 지켜봅시다.